분쇄 공정이란 단단한 재료를 가루처럼 잘게 부스러뜨리는 공정으로 크게 두 가지 용도로 사용됩니다. 첫째, 해양생물이나 농산물, 임산물 및 한약재와 같은 건조된 상태의 제품을 분쇄 후 추출 공정에 적용하여 추출 수율을 높일 때 사용되는 공정. 둘째, 재료를 초미분하여 화장품 원료로 만들거나 선식 또는 차와 같은 분말 제품 생산에 사용되는 공정을 말합니다. 분쇄 공정의 공정도, 즉 건조된 원료를 분말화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수분 및 지방의 함량이 15% 이하로 건조된 상태의 제품을 원료로 사용하여 조파쇄 공정을 통해 원료를 분쇄기 투입구에 넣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로 분쇄하게 되는데, 본 사업단에서는 핀밀과 미분쇄 시스템을 활용하여 조파쇄 공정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는 조파쇄 공정을 거친 조파쇄물을 미분쇄기로 옮기는 과정인데, 이를 이송이라 하고 이송관을 이용하게 됩니다. 다음 공정은 미분쇄 공정으로 공급기를 통해 이송된 조파쇄물을 상품화시킬 수 있도록 미분쇄 혹은 초미분쇄하는 과정입니다. 관련 장비로 원심식 미분쇄기와 원심식 초미분쇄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렇게 만들어진 분말 제품은 포장 공정을 통해 단위 포장되어 제품화됩니다. 본 영상에서는 분쇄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 중 미분쇄 시스템과 원심식 초미분쇄기, 원심식 미분쇄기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먼저 미분쇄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분쇄 시스템은 원료를 1차 분쇄하는 조파쇄와 2차 분쇄하는 미분쇄가 연이어 진행되는 장비로, 그 구성은 1차 분쇄에 사용되는 임팩트 밀과 ACM 분쇄기, 사이클론 탱크, 흔들체, 그리고 집진기로 이루어집니다. 미분쇄 시스템의 작업 가능한 제품 생산 용량을 살펴보면 1차 분쇄에서 시간당 10에서 200kg의 원료를 10에서 50메쉬의 크기로 분쇄 가능하며, 2차 분쇄에서는 공급기를 통해 공급된 1차 분쇄 원료를 100에서 200메쉬의 크기로 분쇄하게 됩니다. 다음은 미분쇄 시스템의 작동 방법입니다. 먼저 구성된 장비의 전원을 켜는 순서입니다. 제어판의 버튼을 잘 보시고 버튼에 쓰여진 번호를 순서대로 누르시면 됩니다. 각각의 버튼을 1번 로터리 밸브, 2번 흔들체, 3번 팬, 4번 집진기, 5번 타이머, 6번 크러셔, 7번 분획기, 8번 공급기의 가동 버튼입니다.
장비의 구동이 끝나면 원료 투입구에 원료를 넣는 과정입니다. 원료 투입구를 통해 들어간 원료는 1차 분쇄기를 거쳐 분쇄되고 공급기를 통해 ACM 분쇄기로 수송되어 2차 분쇄가 진행됩니다. 2차 분쇄기를 통해 분쇄된 분말은 사이클론 탱크를 통해 모이고 흔들채를 통과하여 목적하는 분말을 얻을 수 있고, 입도가 큰 분말은 다시 분쇄 과정으로 돌아가게 되고 일부 분진화된 아주 작은 먼지들은 집진기를 통해 회수되어 공기오염을 방지하게 됩니다. 다음은 원심식 미분쇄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원심식 미분쇄기는 조파쇄가 된 제품을 원료로 사용해 미분쇄하는 시스템으로 작업 가능한 제품 생산 용량을 살펴보면 곡물 기준으로 시간당 30에서 100kg의 원료를 100에서 300메쉬의 크기로 분쇄 가능한 장비입니다. 앞에 설명한 미분쇄 시스템의 경우 냉각 기능이 없어 분쇄 공정을 거치며 제품의 온도가 올라가는 문제가 있으나 원심식 미분쇄기의 경우 냉각기가 있어 제품의 온도를 65도씨 이하에서 분쇄가 가능하므로 열에 의한 변성을 최소화합니다. 원심식 미분쇄기는 공급에서 분쇄까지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분쇄 속도와 투입 속도만 설정하면 나머지 과정은 자동으로 진행되어 사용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원심식 초미분쇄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원심식 초미분쇄기 역시 조파쇄가 된 제품을 원료로 사용해 초미분쇄하는 시스템으로 작업 가능한 제품 생산 용량은 시간당 0.5에서 2kg이며 400에서 3000메쉬의 크기로 초미분쇄가 가능한 장비입니다. 원심식 초미분쇄기 역시 냉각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냉각기를 통해 제품의 온도를 40도씨 이하로 유지, 열에 의한 변성이 거의 없는 상태로 제품의 생산이 가능합니다.